개막식 식순에 따라 성화봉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네? 아, 동완이네 또. 아, 이거.
아, 동완이야. 동완이야?
야, 저기 오는데 불 꺼버리죠.
빨리 뛰어.
동완아, 누가 하는 거야? 어?
진짜 성화봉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손. 야, 조심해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동완아, 조심해.
진짜? 진짜? 조심해, 진짜 조심해.
야, 조심해야 돼.
저기.
야, 지나가. 야, 야, 조심해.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진짜.
사기인데 사기.
저는 저 목욕 가는 줄 알았네요.
아, 큰일 날 뻔했네.
네, 아유.
아, 웃겨.
아, 나 지금 진짜.
런던 올림픽의 성대한 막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성화가 활활 타오르고 있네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러닝 올림픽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정재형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C'est la fin de cérémonie d'ouverture de Running Olympique. Jusqu'à ici, c'est 정재형. Merci beaucoup.
수고하셨습니다.
형 빨리 빨리 빠지시래요.
어디로 가면 돼요? 형 왜 악수 안 해? 아이돌처럼.
야, 김종국 기다려 너.
전화할게. 아, 저기 뭐 하는 겁니까?
자, 오늘 보신 바대로 두 팀이 대결해서
아, 근데 이게 대결이 안 되죠, 이건 인간적으로.
섞읍시다. 최종 우승하는 팀에게는 진짜 금메달이 수여됩니다.
예. 개인당, 개인당.
아니, 진짜죠, 진짜.
개인당.
팀으로.
와, 대박, 대박. 몇 돈, 몇 돈.
자, 세 가지의 미션을 통과하셔야 되고 마지막에 최종 미션에 임하시게 되는데요. 최종 미션에서 매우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면 앞 세 가지 미션을 많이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경우에 최종 미션에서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 이기면 되는 거죠?
해요.
그렇죠. 다 이기면 되는 거죠. 너 무섭게 그런 얘기 아니에요? 저 죄송한데요. 야, 너 그런 얘기할 게 편안하게 해. 다 이기면 된다는 얘기를.
저쪽에 보시면은 올림픽 버스 2층 버스가 준비가 되어 1층은 지붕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2층이 지붕이 없죠.
없죠.
어느 팀이 몇 층을 탈지를 가위바위보로 해서 결정을 해주세요. 주장이 단판으로 정하겠습니다.
이거 팀이랑 상관없어요.
야, 화이팅, 화이팅.
아, 은혁이가 주장이야?
네.
지면 진짜 원망할 거야.
근데 우리 주장 누구? 형이. 아니, 내가 나 이러면 석진이 형.
석진이 형, 석진이 형. 석진이 형이요.
제가 할게요. 제가. 주장이 제일 강하잖아요. 우리의 주장은 예, 제일 주장이 강해요.
은혁아. 네. 안 봐준다.
형, 가위바위보는 이겨요.
야, 이거 기선제압이야, 형.
한 번에 끝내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한 번에 끝내야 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묵 내겠습니다.
남자는 주먹이야.
네.
그래.
묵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기선제압이야. 그럼 이러면 내가 괜찮아.
미안하다.
괜찮아요.
젊으니까.
우린 1층입니다. 1층!